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주 유익하고 재미난 그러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을 저와 함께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여기 있는 흑돌과 귀에 있는 흑돌을 연결시켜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연결시켜야 될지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바로 이런 곳 붙여가는 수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을 붙여가게 되면요, 백이 젖혀요. 그러면 흑도 이곳으로 빠져야 되는데 백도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곳을 두면 지금처럼 두게 돼요. 연결을 할 수가 없을 뿐더러 여기 있는 흑돌 아주 위험해졌기 때문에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진다면 아마도 이곳으로 이렇게 찝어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자, 이곳으로 두면 백이 연결을 하죠. 다시 한번 젖혀야 되는데 막히는 순간 여기서 흑이 별다른 수가 없어요. 끊는 수는 안 되겠죠, 당연히. 그렇다고 이곳을 연결하자니 연결했을 때 여기 있는 흑돌 아주 위험해졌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 장면에서 백이 이렇게 두면 이곳 일선 젖히는 수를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아주 위험한 수순입니다. 물론 이곳을 끊어서 패로 버티는 수는 있긴 한데 이 패는 흑이 너무나도 부담이 돼요. 백은 꽃놀이 패고 흑이 너무 부담이 큰 패이기 때문에 이건 역시 실패가 됩니다. 패 없이 안전하게 살릴 수 있는 그러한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을 하나 이렇게 찝어가는 수가 아주 좋아요. 그러면 백은 두 가지 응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단수 치는 수, 연결하는 수. 먼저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을 연결했다. 그러면 이곳까지 흑이 막아가요. 그러면 이곳으로 이렇게 단수를 칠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이곳을 푹 찔러가는 수가 있죠. 그러면 여기 있는 백석점이 단수를 당했어요. 연결했다간 지금처럼 두어서 백이 모두 잡히겠죠. 그래서 백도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때려야 되는데 지금처럼 두게 되면 아주 깔끔하게 흑이 연결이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이곳으로 두는 것보단 여기서 두는 수가 흑 입장에선 조금 더 까다로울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을 두면 어떻게 둬야 되냐고요? 조금은 수순이 어려워져요. 이런 곳을 두는 것은 결코 어떠한 수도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조금 더 숙성을 시켜야 돼요. 어떻게 숙성을 시켜야 되냐면요, 이곳을 하나 갖다 붙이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그러면 백도 이곳으로 젖힐 수밖에 없죠. 이곳으로 젖히는 것은 결국엔 이곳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둬서 양단수 당하니까 백이 곤란하겠죠. 자, 그래서 백도 이곳으로 둬야 되는데 이때 흑이 가만히 이곳을 뻗는 수가 좋아요. 그러면 이곳을 연결해야 되는데 이곳을 막아갑니다. 그러면 여기로 넘어가면 안 되니까 백이 차단을 해야 되겠죠. 이때 여러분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이곳을 푹 찔러가는 수가 있어요.
연결을 하면 어떻게 되죠? 이때 여길 연결하는 수가 있습니다. 백이 다시 한번 이곳으로 연결을 하면 막히는 순간 깜쪽같이 귀신같이 백이 모두 잡혔어요. 이거 정말 마법 같은 수인데요. 지금 백이 순간적으로 다 잡혀버렸습니다. 이 수순이 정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 이 장면에서의 정답 꼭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으로 두는 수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연결하면 이곳으로 두고 지금 이쪽으로 단수 치면 끊는 순간 백이 대책이 없죠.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백이 이곳으로 백이 이곳으로 뒀을 때가 흑이 가장 까다롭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때는 숙성을 시켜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곳 붙이고 젖히면 뻗고 연결하면 막고 이곳으로 지금 넘겨줘야 돼요. 백은 지금 뭐 여기서 그냥 넘겨줘야 되는데 여기까지 뒀다고 가정을 하면 여러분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이곳을 찝어가는 수가 좋아요. 여기를 연결할 수밖에 없죠. 끊어지면 안 되니까. 그때 이곳으로 연결하는 수가 아주 절묘합니다. 백이 여길 둘 수밖에 없어요. 그럼 이렇게 두어서 백이 모두 잡히겠죠. 그렇다고 여길 두는 건 때리는 순간 어차피 맛보기로 잡혀 있어요. 이곳을 두면 지금처럼 여길 두어도 이렇게 두어서 역시나 흑이 백을 모두 잡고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